미라클모닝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시편 구십 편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인간은 빵을 먹고 사는 존재가 아니라 꿈을 먹고 사는 존재입니다. 성경도 비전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인생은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방향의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인생의 전반전이 얼마나 빨리 가고 있느냐에 신경을 썼다면 후반전은 어디로 가고 있느냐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인생의 목표, 비전을 바르게 세워야 합니다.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로 사십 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홍해를 건너 광야로 이끌어오며 수많은 기적을 경험하였지만 그가 마지막 순간까지 인생의 목표로 가장 원했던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성공한 인생이 뭘까요? 여러분이 바라보는 성공적인 인생은 무엇인가요? 세상적인 성공도 물론 좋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자신의 인생과 자녀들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름다운 꿈이 펼쳐지는 것, 그것이 가장 성공한 그리고 행복한 인생 아닐까요? 짧은 이 땅에서의 인생, 어려운 순간들도 많겠지만 우리 성도님들이 모두 함께 한 걸음 한 걸음마다 하나님의 뜻으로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하나님을 향한 비전과 사명으로 채워가며 진정한 인생의 성공을 이루시기를 축원합니다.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시편 구십 편 십육 절 말씀입니다. 미라클모닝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